음파 피하고, 레이저. 음파 피할 거 피하고 들어와. 피할 거 피하고, 피할 거 피하고. 맞으면 정배야.
깨러 갈 준비.
Heal up 준비. 삼, 둘, 일, heal up. 올라왔어요, 쫄리. 멀리 하나 나왔습니다. 아, 피하고. 빼주고 했는데. 동글 클릭 한 번을, 아니다. 안 하고 가자.
원딜 진영 좀 앞으로 당겨요.
도발할게요, 불마님. 도발했어요.
특임 클릭 준비.
쫄랐습니다. 쫄 이쁘게 잘 나왔어. 나머지 하나. 남은 거 하나. 빨리 쳐줘요. 클리어. 역삼.
벽에 안 끼이게 조심해요. 시야 가려집니다, 이거.
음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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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파 맞지마. 음파 맞지마. 제발. 오케이. 음파 맞지마.
뒤에서 와요. 음파 뒤에서.
음파 맞지마. 이번 세포. 드케이님, 세포.
오케이.
뒤에. 음파 맞지마. 음파 봐야 돼.
옆에서 와요. 옆에 조심.
음파 봐야 돼. 음파 봐야 돼요. 잔시로 일어날 거야, 이거.
보고 들어가도 돼. 안 늦어요.
전발. 전발해줘요.
안시지.
잔시로 일어날 거야. 아, 생각 좀 해봐. 생각, 생각, 생각 좀 해봐. 생각님. 그만.
잔실이에요, 잔실. 원딜 네모로.
전발해달라며, 방금. 잠깐만, 쫄 안 뽑고. 쫄 안 뽑고, 그 다음에 중앙에서 파킹하는 거예요, 불마님.
원딜 좀 앞으로 당길게. 역삼까지 오세요.
이거 쫄 잡고 중앙 파킹하겠습니다. 레이저까지 보고. 레이저. 레이저 heal up. 오케이, 중앙 파킹.
역삼. 동글 클릭 한 번만.
역삼 살짝 뒤로 가고. 오케이, 좋아요. 감정 가요. 됐어. 클릭. 별 클릭해줘야지. 별 클릭해줘야지. 별 클릭해줘야지. 잊지마, 본인 거.
원딜 오른쪽으로 좀 이동.
아이씨. 본인 거 잊지 마요. Heal up.
깨러 갈 준비.
쫄라옵니다. Heal up 준비. 빨리 나 들어가. 클릭해줘야 돼요.
이거 빨리 쳐줘야 돼, 이거.
쫄리. 잠깐만, 내 별을 좀 줄일게.
별 보세요. 별. 오케이, 나이스.
별 좀 내가 줄일게.
동굴도 보셔야 돼, 이제 슬슬.
자, 근데 개생기 준비하세요. 개생기 준비해. 개생기, 개생기, 침물생성 준비. 침물생성. 도발했어요.
쫄딜, 쫄딜. 할 수 있어.
전부 바로 할게요.
예. 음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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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파. 안 돼! 괜찮아. 전부 일어나지 마. 일어나지 마. 일어나지 마. 불만 존발해야 돼요. 불만 존발해야 돼.
네.
불만 존발.
물약 돌아왔어요. 쿨기 맞춰서. 네모 오세요, 원딜.
바닥 피하고.
역삼으로 이동할게요, 원딜.
중앙탱 하겠습니다. 중앙탱. 중앙탱. 잘 나올 거야. 오케이. 생일.
다이아 클릭해줘야 돼.
아야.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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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음파 조심하세요.
내가 할게.
가까워요.
쫄딜 하나, 뒤에. 쫄딜 하나. 이거 하나만 깰 거야. 감자 하나만 깨, 하나만. 하나만 깨. 어, 됐어요.
달 클릭, 달.
도발했어요.
불만이 달. 오케이, 나이스. 원딜 앞으로 당겨요, 그냥 냄새 쪽으로.
바닥 피하고, 바닥 피하고, 바닥 피하고.
물약 먹어야 돼.
자, 님들.
다이아 보세요, 다이아 특히.
다음 감정 하나만 깰 거예요. 자, 음파.
역삼만 깰게, 역삼만.
음파. 실업. 지금 치물생선 먹어요. 뭐라도 먹어. 하나만 깨요. 감정 하나만, 하나만 깨.
역삼만.
죽여버리고. 아, 오케이. 그만 깨. 실업. 됐어요. 님들 밀어봐.
냄드만, 냄드만.
밀어봐요. 냄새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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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냄새 밀어요. 냄새 밀어봐. 바닥 피하고 냄새 밀어봐.
무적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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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등기 무적.
그냥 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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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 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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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잘했어. 그래, 그래. 잘했단다.